사단법인 한국수산업경영인장흥군연합회가 주관하는 제11회 한국수산업경영인장흥군연합회 한마음 대회가 18일 장흥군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어업인 가족과 수산 관련 기관단체 등 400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바다에서 희망을, 어촌에서 행복을 이라는 주제로 어업인 상호 간 화합과 친목을 다지며 공동체의식 함양과 상호 결속력을 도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개회식을 시작으로 어업 발전에 노력한 자랑스러운 어업인 11명에게 도지사, 군수, 남해 어업관리단장 등의 표창장이 수여됐으며 읍면별 노래자랑 등이 어우러진 흥겨운 한마당이 되었습니다.